자, 12번 귀납법 문제예요. 그 귀납법 문제에 대해서 기본적으로서 한마디 해주자면, 첫 번째는 조건식에서 가장 낮은 자연수를 넣어서 직접 성립한다는 걸 보이고, 두 번째는 n에다가 k를 넣어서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고, 그 다음에는 결론을 미리 쓰는 거야. N 대신에 k 플러스 1을 넣었을 때도 성립한다는 것을 그 전후 사정을 비교해서 빈칸 추론으로 채우는 내용인데, 12번 문제는 우리가 좀 난이도를 많이 낮게 평이하게 교과서 예제 정도로서 이제 한번 넣어봤어요. 가물가물할 것 같으니까 한번 접근해 볼게. 다시 한번 한다. 제일 작은 자연수 넣고 조건에서, 그 다음에 n에다가 k를 넣었을 때 성립한다라고 가정을 하고, 세 번째는 그 n 플러스 1번째를 미리 써서 결론을 미리 적어놔. 미리 적는 거야. 근데 말로서 설명하는 건 좀 어색하니까 내가 한번 보여줄게. 다음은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부등식 factorial의 총합이 2 factorial 2 곱하기 n 팩보다 작다라는 걸 밝히래. 첫 번째는 모든 자연수이기 때문에 1을 넣은 거야. 1을 넣었을 때 좌변은 1이고 우변은 2니까 성립합니다. 두 번째, n에다가 k를 넣었을 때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면 좌측은 n 대신에 k가 들어갔고요. 오른쪽도 2k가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를 이렇게 쓰세요. N에다가 k 플러스 1을 넣으면 어떻게 생김새가 나올까? 1팩에 2팩에 3팩에 k에 대한 팩에 k 플러스 1에 대한 팩 이렇게 나오겠고요. 오른쪽에선 2에 대한 k 플러스 1에 대한 팩이라는 것이 나와서 이것을 우리 뭐라고 하냐면 결론이라고 하겠습니다. 결론. 가정에서 뭔가를 첨부를 해서 결론이 나오게끔만 우리가 정리를 해주시면 된다는 뜻이지. 그럼 좌변의 입장에서 보자. 원래는 K팩밖에 없었어. 근데 이 친구는 요게 하나가 더 생겼다는 얘기잖아. 따라서 뭐가 있냐면 양변에다가 양변에 K 플러스 1팩을 더하자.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양쪽에 K 플러스 1 factorial, K 플러스 1에 대한 factorial을 넣은 거죠. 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 친구를 계산을 할 적에 중간에 필요한 것들은 K에 대한 factorial과 K 플러스 1에 대한 factorial은 우선 K에 대한 factorial로 묶을 수가 있어요. 왜냐? 요 친구는 K에 대한 factorial 곱하기 K 플러스 1이기 때문이지. 그러면 K팩, K팩으로 묶어주면 좌변은 1가 남고 오른쪽은 K 플러스 1이 남는다. 이 사실이에요.
이거야. 여기서 유념하셔야 될 게 요 내용이에요. 요 내용. K 플러스 1에 대한 factorial은 K팩에 K 플러스 1을 곱한 것이다. 자, 그러면 넘어가서 가 부분을 찾아내 볼게. 여기 보면 K팩으로서 묶었죠? 그럼 왼편에서는 2만 남고 오른쪽에서는 K 플러스 1만 남는다. 따라서 가란 K 플러스 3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얘기야. K 플러스 3이야. 이때 자연수 K에 대하여 라고 돼 있으니까 K 플러스 3을 여기다 넣지. 넣어줘서 정리해 볼게요. 자, 한번 계산해 보자. 2K에 더하기 2에서 K 플러스 3을 빼주게 되면 K에 대한 마이너스 1입니다. 근데 이 친구는 언제나 0보다 크거나 같죠? 왜? K는 1부터 넣기로 했으니까. 적어도 1을 넣어주면 0 이상이란 얘기죠. 자, 끝났어요. 나 부분에서 들어갈 수 있는 친구는 여기가 나가 된다는 걸 알게 되네. 나. 나. 그러면 이제 마무리 해볼게요. 가와 나의 알맞은 식을 FK와 GK라 합시다. 그러면은 F에다가 얼마를 넣었어요? 7을 넣었다는 얘기네. 따라서 F에다가 7을 넣어주시면 10 나오겠고 G에다가 10을 넣어주면 9가 나오겠다. 이렇게 10 빼기 1이니까 둘을 더하면 얼마예요? 19가 나와서 답은 4번 됩니다. 뭐 간단해요.